The train for Dangmokgil is approaching.
설렘으로 가득한 십이월 이십사일 목요일, 오늘은 특별한 날, 크리스마스 이브. 서울메트로 사장 이정원입니다. 고객 여러분 안녕하세요. 잠시 후부터 열차 안에 짠 하고 산타가 나타날 겁니다. 그렇다고 내리실 역을 지나치지는 마세요. 예, 다음 역은 동작역입니다.
옆에 누가 앉아 계셨는지, 혹시 객실에 이상형이 타진 않았는지, 산타 할아버지가 어디 계신지, 우리의 인연은 우연에서 시작되는 건 아닐까요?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한강을 달린다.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박수! 메리 크리스마스! 네, 여러분 방송 들으셨죠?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하는 가위바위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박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자, 또! 자, 여러분. 자, 우리 산타분하고 가위바위보 하세요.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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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